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영상부터 참여를 하게 된 흙문어의 곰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저희 오늘은 소개하고자 하는 것은 저희 길상사와 법정스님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 저희가 그 길상사가 서울 안에 있지만 굉장히 발걸음하기가 되게 힘든 곳으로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 흙문어가 같이 여기 길상사를 한번 둘러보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laughs> 뒤에 보시면 이제 길상화 보살님의 사당이 보이는데요. 여기 길상사와 법정스님 이야기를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여기 길상화 보살님의 어떤 이야기인데, 길상화 보살님은 원래 본명은 김영환님이시고요. 혹시 백석 시인님 아시는 분이 계신지는 잘 모르겠는데, 원래 백석 시인님하고 이제 같이 사랑을 하던 사이였는데, 당시 그 김영환님께서 기생이라는 이유로 그 둘의 사랑이 이루어지지가 않았어요. 길상사 터가 원래 대원각이라는 요정이었었어요. 그래서 그 대원각이라는 요정이 대한민국의 3대 요정인데 그만큼 되게 규모가 엄청 크고, 심지어 이제 정치인들도 여기 와서 이제 이야기를 나눌 만큼의 어떤 큰 규모가 있었던 요정이거든요. 그래서 김영환 선생님께서 평생 자기는 혼자 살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여기 이제 요정을 시주를 하려고 해요. 근데 법정 스님께서 그 시주를 한 거를 거절하세요. 그게 10년 동안 그렇게 지속되다가 결국에는 이제 길상화 보살님께서 돌아가시기 2년 전에 이렇게 받아들이시고 요정들이 이제 절로 바뀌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바로 뒤에 보이는 이 석상, 혹시 지금 여기 보시는 석상이 좀 일반적인 석상하고 불교의 석상하고 좀 다르게 느껴지시지 않나요? 관세음보살 상인데, 보통 관세음보살의 상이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수인을 맺고 있는 그런 상을 많이 생각하잖아요. 근데 여기 길상사의 관세음보살 상은 이렇게 어떤 좀 다른 형태의 모습으로 보이는데, 여기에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이 길상사가 이렇게 창건될 당시에 김수환 추기경님께서 막 오시고 하는 천주교와의 이러한 종교 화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교 화합의 증거로서 여기 보는 이 석상을 조각하시는 최종태 님께서 이 석상, 성모 마리아상과 되게 비슷하게 조각을 하셨어요. 보시면은 이제 성모 마리아상과 좀 비슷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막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이 길상사가 되게 천주교와 같이 종교 간의 대화를 한다는 그런 의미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절 중에 하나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좀 저희가 어떠한 화합과 평화의 시대에 종교 간의 대화에 하나의 물꼬를 튼 절이 길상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여기는 진영각이라는 곳인데요. 여기 안에 들어가 보면은 법정스님께서 살아생전에 쓰신 물품들과 그 다음에 이제 그 무소유 책, 이제 그 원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법정스님이 이제 살아생전에 쓰시던 의자도 안에 같이 있습니다. 물품 같이 이렇게 같이 있는데, 여기 안에가 이제 그 송광사랑 여기 길상사랑 법정스님 유골이 같이 따로 이렇게 안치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 오시면은 그 법정 스님에 대한 것들을 많이 알 수 있는 하나의 박물관 같은 그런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진영각에서 내려오다가 보면은 또 뒤에 보시는 건물들이 있는데 이쪽이 그 수행하시는 스님들의 처소예요. 그래서 이쪽은 오시면은 외부인 출입 금지로 지정되어 있는 곳이니까 이쪽 그냥 눈으로만 이렇게 봐주시고 지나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법정 스님께서 맡으셨던 길상사를 같이 한번 둘러봤는데요. 법정 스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무소유에 대한 삶은 그냥 그 적은 것만으로도 굉장히 만족할 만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어떤 법정 스님께서 던진 무소유에 대한 화두가 굉장히 단순히 그냥 자기 위로? 라고만 이렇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 의예수 선생님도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하나님 왜 꿈이 소박한 사람들일수록 인생을 살아가는 게 그렇게 가혹하게 느껴지나요? 라는 그런 글귀가 있는데요. 저도 이제 삶을 살아가면서 되게 평범하게 살고 싶은 꿈이 있는데 정말 작은 꿈이잖아요. 근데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흙문어는 이 순간을 열심히 버티고 살아가는 분들에게 동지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흙문어의 곰이었고요. 저희 흙문어 <laughs> 영상 제발 좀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